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얘기는요, 야콘 많이 재배하는 이유입니다. 아마 야콘 전문, 전업적으로 생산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뭐 규모가 뭐 저의 뭐 몇백이겠습니다만은, 저 같은 경우 저의 농지 규모에서 야콘 재배가 엄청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궁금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야콘 재배하는 이유. 야콘이 뭡니까? 이제 우리가 고구마 비해서 저장성이 좋다 보니까 이제 구황작물로 재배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시중에 많이 재배 않고 조금 뭐랄까 이미지가 좋습니다. 고급적인 귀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물물교환이라든가 선물하기도 좋고요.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야콘 재배를 많이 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앞서도 계속 얘기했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농사를 여러 방법을 실증하고 그런 지식적인 이론적인 뭐 용어라든가 기술을 이론화하고 그런 작업을 어, 그게 좋아서 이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 필요한 방법을 찾다 보니까 이제 그 중에서 어, 야콘이 키가 크지 않습니까? 그리고 흙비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양분을 많이, 이 정도 큰다는 건 뭐겠습니까? 양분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흙의 양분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흙에서 어떻습니까? 양분의 어, 한계랄까요? 뭐 특히나 이제 화학비라든가 그런 발효퇴비 외부에서 그런 작물용 비료 이런 것들 넣지 않고 이런 유기물만 덮어서 농지에서 생산한다는 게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특히나 뭐 자연농이라 해서 보면 뭐 자연농도 다 그렇진 않습니다만은 어, 흙에서 얼마만큼 양분을 생산해서 그 생산된 양분으로 작물을 키워낼까? 거기에 이제 여기에 흙비력이 뛰어난 키가 큰 이 야콘 작물, 여러 작물 중에서 이게 저한테는 이제 선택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 작물로 해서 그거를 실증하고 있고요. 지금 뭐 한 십 년 정도 이제 본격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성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작물이 크지 않습니까? 크다 보니까 뭐냐 그러면 제가 연차 혼작 재배를 합니다. 그럼 연차 혼작 재배에서 어떻습니까? 우리가 야콘 다 수확하고 나서 작물이 크-, 크다 보니까 다음 작물을 심는 건 어떻습니까? 다 수확한 다음에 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 어떻습니까? 작물 재배의 농지 적은 규모에서 연차 혼작 재배에 제가 찾는 방향에서 조금 달리해서 찾아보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작물이 있을 때 장, 다른 작물이 미리 심을 수 있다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야콘은 어떻습니까? 키가 크고 음질을 이루지 않습니까? 그게 한, 다른 작물을 심는다는 게 한계거든요. 제일 어렵다는 거거든요. 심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게 통설일 겁니다. 하지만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물을, 어, 양배추 같은 거 심고 그러지 않습니까? 저기 보면. 그러면 요게 야콘 수확 때까지 이제 양배추 심어가지고 두 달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거의 햇빛을 안 받고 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작물 재배에서는 이렇게 농사 지어서는 안 된다는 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정석적입니다. 이거를 지금 팔 년 정도 이제 뭐 거의 십 년이죠. 실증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제가 이제 매년 봄에 되면 양배추 정상적으로 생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지향하는 연차 혼작 재배와 지연 재배 연관성도 있고요. 그래서 요 야콘이 그런데 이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야콘 재배는 뭐겠습니까? 수익이 되고 뭐 작물 재배 쉽다든가 아니면 뭐 여러 그런 그 이익적인 그쪽 합니다만 저도 이익적인 방법으로 가는데 실증하는데 필요한 작물로서 선택하다 보니까 이제, 어, 야콘을 많이 재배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하는 게 또 우리가 야산지 같은 거를 개간하지 않습니까? 개간할 때 뭐 포크레인과 뭐 제초제를 많이 쓰게 되고 아니면 그 야산지에 있는 그 뿌리 제거하고 만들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농지를 흙을 어떻습니까? 파괴하는 형태가 되거든요. 농지 개간이요. 임야를 할 때. 지금 띠밭도 어떻습니까? 밭갈이 안 하고 그런 제초제라든가 안 하고 일치 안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 야콘으로서 농지를 전환시키는 이것도 하나의 실증 하나 하는데 이 야콘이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제 이것도 이제 몇 년을 더 지키, 이제 어떻습니까? 이제 실증이라는 게 최저가 오 년이고 길게는 십 년 정도 해야 결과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쨌든 이 작물, 어, 야콘을 많이 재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몇 분들이 뭐 돈이 얼마 받습니까? 어디에 팝니까? <laughs> 뭐 그러고 <laughs> 댓글들이 계속 달리는데요. 그러니까 궁금할 수밖에 없겠죠. 뭐. 그러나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어, 지금 야콘 재배한 데도 보시면 수확해가지고 또 다른 작물하고, 어, 뭔가 농지 세배 활용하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확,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수확 다 끝난 다음에 작물 심는다는 건 어떻습니까? 농지에, 어, 그때 심을 수 있는 작물이 한계가 있거든요. 그게 십일월 달에 수확합니다. 십이월 달에 수확합니다. 그러면 그때 심을 작물은 있습니다만은, 그러면 작물 종류가 몇 개 안 됩니다. 굉장히 제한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극복하는 그런 새로운 대안이 뭘까, 어떤 방법을 하면 될까, 뭐 여러 가지 찾고 있습니다. 뭐 나중에 그 이후 또, 어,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어, 밝히는 것은 좋지 않다 보고요. 그래서 나중에 또, 어, 구체적으로 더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야콘 많이 재배하는 건 뭐냐, 실증하기 위해서 뭐 제가 먹기도 하고 필요하도 합니다만은 뭐 그런 것들이 있더라는 거 참고해 주십시오. 어, 제가 이제 저는 이제 농사 지으면서 생산에 농장할 때는 뭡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했지만은 여기 와서는요, 농장 접은 그 중에서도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어, 뭐랄까요, 제가 이제, 어, 사십사 년 전 미생물 배우러 가면서 거기에 연구소다 보니까 여러 자, 뭡니까, 어, 원예서부터 수도작서부터 축산서부터, 뭐 축산은 좀 멀리 있어 버리니까 자주 못 갔습니다만은, 그러나 원예하고 그런 쪽에 수도작하고, 어, 화해 이런 쪽에는, 어, 미생물하고 많이 참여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접하면서 그게 익숙합니다. 아마 일반 비, 분, 분들 비해서 아마 이런 실증하고 이제 뭐 어떻습니까? 어떤 때는 박사님마다 어느 누구도 다 틀립니다만은 연구, 어, 방향에 따라서 뭐 수분을 뭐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다 틀리게 한다든가 온도를 달리게 한다, 영양을 달리게 한다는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보름 한 달씩 몇 개월씩 하거든요. 그때에 그런 것들을 보면서, 어, 저는 이제 농사를 첫 시작하긴, 그러니까 이, 그때가 스무 살이었으니까 제일 처음 배운 게 그겁니다. 박사님들 하는 말씀이 그러더라고. 이게 평생 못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고 뭐 성공률이 몇 프로 안 된다. 하지만은 그 중에서 하나를 찾기 위해서, 근접한 것만으로 찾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는, 제가 이제 바로 그 연구소에서 한 오 분 거리에 서울 농대생 열세 명하고 그다음에 농촌진흥청 기획관이 뭐 같은 방 하숙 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방구일이 있고 일요일 날은 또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연구가 계속 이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그런 데이터라든가 그런 측정하고 그런 아니면 온도라든가 변형시키면서 하는 것들이, 어, 좀 못할 때도 많았거든요. 그런, 어, 각자의 그런 박사님들이. 그러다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 저한테 부탁을 하게 되고, 저는 이제 배우기 입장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 배우는 일-, 열정이란 게, 어, 박사님들 알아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부탁을 했고, 대신에 박사님들은 진행하는 과정, 여러 기술들을 배우면서 아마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뭐 몸에, 어, 자연스럽게 이런 그 실증적인 게 저한테는 필요하다 보고요. 뭐 농업의 방향이 다 각자의 목적이 있을 겁니다. 저는 이제, 음, 생산은 생산입니다만은 기술적인, 이론적인, 그런 지식적인 그런 그 그리고 또 용어를 찾아내는 그런 것들이 아마 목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야콘 재배 많이 한다는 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더 어, 많이 야콘 재배 이후 더 몇 가지 더 추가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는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